안녕하세요, 구로지앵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어, 구로 애경백화점의 어떤 진행 상황, 그러니까 예전에 구로 애경백화점이죠. 어, 자리의 진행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어, 간략하게 한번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. 그 에이케이백화점은 어, 서울특별시 구로구 구로동 오백칠십삼 번지를 주소로 두고 있고요. 대지 만 이천육백육십칠 제곱미터, 약 삼천팔백삼십 평 정도가 됩니다. 건평으로는 칠천백오십오 제곱미터, 약 이천백육십사 평의 규모입니다. 천구백구십삼 년에 출점해서 이천십구 년 팔월 삼십일까지 운영하였고, 어, 현재는 원상복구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아침마다 그 앞을 지나오는데요. 어, 안, 안은 거의 이제 뭐 가판대라든지 이런 것이 싹 빠져서 깨끗하게 정리가 되고 있더라고요. 어, 그 사이에 이천구 년 씨알리츠 회사인 유엠씨, 유엠씨 팸 코리테일에 약 천오백이십억 원 정도의 매각이 된 후에 sale and leaseback 방식이라고 해서 재임, 어, 매각 후에 재임대하는 그런 방식으로 운영이 되어 왔습니다. 어, 뭐, 폐점을 하게 된 이유는 여러 가지로 볼 수가 있겠는데요. 가장 뭐, 음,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요즘에 그 오프라인 유통 업계들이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. 온라인 업계가 성장을 하면서, 어, 소비자 어떤 시장을 많이 뺏기게 됐고요. 어, 또 최근에는 디큐브시티 현대백화점이라든지 타임스퀘어와 같은, 어, 어떤 그런 유명한 시설들이 생겨나면서 굉장히 좀 애경백화점 위축이 됐죠. 그리고 신세계백화점이라든지 뭐 롯데백화점과 같은 메이저 유통회사는 그대로 건재하고 있기 때문에 그 사이에서 애경백화점이 좀 운영상에 있어서 힘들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들고, 또 한편으로는 최근에 애경그룹이 뭐 아시아나 항공사를 인수하기 위해서 뭐 전력을 다한다 이런 기사들을 많이 봤는데 그런 부분들도 좀 영향이 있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아무튼 뭐 지금 현재 애경백화점은 빠져나갔고 폐점을 한 상태고요. 음, 지금 공실이긴 한데 지금, 어, 유엠씨 팸 코리테일 측과, 어, 이, 이랜드 그룹의 서브 유통 체인이죠. NC백화점이 지금 지속 오랫동안 협상을 해오고 있다라는 사실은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. 근데 그 협상 과정에 있어서 조금 서로의 입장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들은 바로는, 어, NC백화점 입장에서 볼 때는 지금 노후화된 시설도 보수를 해야 되고, 뭐 지하 주차장도 보면 약간 누수도 보이고요. 뭐 또 건물도 오래됐기 때문에 리모델링도 한다거나 뭐 새로운 시설 투자를 해야 되는데, 그러한 부분에 들어가는 비용도 만만치 않은 데다가 임대료가 굉장히 비싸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심도 있게 조사를 하고 있는 것 같고, 유엠씨팸 코리테일 입장에서 볼 때는 그동안 받아왔던, 어, 어, 임대료가 있죠. 임대료가 있고 아니면 그 이상을 좀 원하는데 아마 그 부분에 있어서 조금 입장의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들은 후문으로, 후문으로는 어, 엔씨백화점에서는 아마 수수료 매장 뭐 어떤 그런 형태를 좀 제안을 했던 모양이에요. 근데 유엠씨팸 코리테일 측에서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거절을 했던 것 같고요. 근데 그건 요즘 같은 유통시장 상황에서는 아마 성사되기가 쉽지 않지 않겠는가. 그러니까 일종의, 어, 어떤 리스크를 임대인이, 어, 지게 되는 건데, 어, 뭐 안정적으로 임대료를 받는 게 낫지, 뭐 장사가 잘 될지도 있-, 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그런 걸 리스크 매장으로 운영한다, 어, 그 수수료 매장으로 운영한다는 것이 그렇게 좀 바람직한 방향이 아니라고 아마 판단을 했던 모양이에요. 그래서, 음, 뭐 아무튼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긍정적으로 협상하고 있다고 하니까요. 뭐 좋은 소식 있으면 저희가 곧 듣게 될 것 같고요. 또 다른 내용은 저희 사무실이 바로 그 애경백화점 옆에 있다 보니까 시행사나 시공사에서도 많이 다녀갔습니다. 그래서 시행사에서 여러 가지 안을 시공사에 이제 그 어떤 전달을 했던 것 같고 그런 내용을 갖고 시공사에서 많이 찾아왔었는데요. 그러한 내용들을 종합해 보면 약 한 사십, 음, 이 층에서 사십오 층 정도의 규모로, 어, 그 삼십삼 평, 그러니까 백팔 제곱미터 정도의 단일 면적으로 된, 구성된, 세대가 구성된 주상복합 아파트를 걷는, 어, 그 시공하는 그런 안으로, 어, 좀 문의가 많이 왔었어요. 뭐 한 사 층까지는 상가로 구성하고, 뭐 씨지브이와 같은 극장도 유치를 하고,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왔었는데, 시공사의 그 얘기를 들어보면 이쪽에서도 어떤 현재 어떤 부동산 시장이 좀 이제 불확실하게 느껴지고, 뭐 오늘 뭐 물론 이제 분양가 상한제에 관련된 뭐 긴급 브리핑이 나오긴 했지만 어떤 분양가 상한제에 관련된 리스크가 있지 않을까라는 어떤 그러한 또 걱정도 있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어, 이 매각가가 좀 부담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어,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천오백이십억 정도의 그 유엠씨팸 코리테일 쪽에서, 어, 어, 이제, 어, 이게 그 매각이 됐던 건데, 지금은 이, 한 이천육백억 정도로, 어, 제가 얘기를 들었어요. 그러니까 이거를 이천육백억 정도로, 어, 시공사에서 부담을 했을 때 뭐 어떤 뭐 건설 단가라든지 여러 가지 그게 포함된다면 분양가 책정에 있어서 좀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직은 뭐 결정된 바는 없어요. 근데 정리를 해보자면, 어, 엔씨백화점과 같은 대형 뭐 유통 체인이 들어오거나 아니면 완전히 멸실을 하고, 어, 사십 층 이상의 주상복합 아파트로 들어오는 안, 이 두 가지 안을 가지고 열심히들 이제 조사를 하고 있고 하는 것 같은데요.
어, 뭐 그 외에도 뭐 아울렛이나 이런 안은 나오는데 사실 아울렛은 굉장히 바람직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그 바로 한정거장만 가면은 뭐 가산디지털 단지에 큰 아울렛들이 모여 있고 하기 때문에 어, 소비자의 입장에서 볼 때는 뭐 그쪽이 훨씬 더 선택의 폭도, 폭도 넓고 하기 때문에 굳이 이쪽에서 뭐 어떤 소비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좀 어려운 일일 것 같고요. 제가 볼 때는 차라리 그냥 백화점이 멋지게 들어온다든가 아니면 멸실시키고 주상복합 아파트가 들어가는 것이 좋지 않겠는가, 아, 뭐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고요. 어, 아무튼 뭐 어떤 내용이든 결정이 되면 여러분들에게 빨리 전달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여러분들께서도 혹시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정확하고 어떤 뭐 그런 내용을 알고 계신다면 좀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또 이어서 전달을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많이 궁금하시고 저도 궁금한데요. 어, 소식 들어오는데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